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름을 맞이해서 우리가 몸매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사실 조금 여름이 되기 한 두세 달 전에 준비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종아리. 종아리 우리가 그 근육이 있고 하면 사실 지방 같은 거는 어떻게든 뭐 뺄 수 있는 뭐 방법이 되게 많은데 근육이 많은 경우는 사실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종아리에 이렇게 근육을 이렇게 딱 잡히시는 분들, 알 잡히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반바지 입는 것도 되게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특히 우리가 여름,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 반바지를 입고 치마를 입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힘들어지는 분들이 시기예요. 실제로도 저희가 이제 여름을 위해서, 우리가 여름을 준비하기 위해서 반바지를 입고 또 수영복을 입고 하기 위해서 그 준비를 미리 한 두세 달 전에 하는 게 바로 종아리 보톡스예요. 그래서 종아리 보톡스 같은 경우는 보톡스의 효과는 딱 하나죠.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는데 근육의 움직임을 약화시키는 거죠. 우리가 이런데 팔 운동을 많이 하면 알통이 되게 커지잖아요. 근데 운동을 안 하면 작아지죠. 그 역할을 종아리에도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톡스 자체가 근육의 움직임을 약화를 시켜서 잘 안 쓰이게 하다 보니 알통이 딱 잡히는 그 부위에 있는 근육들이 작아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디자인을 해서 튀어나온 근육도 있죠. 근육 중에서도 어떤 근육은 되게 발달이 많이 돼 있고 어떤 근육은 발달이 안 돼 있어요. 그거는 개인마다 사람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디자인을 해서 그 튀어나온 근육들을 최대한 안 쓰이게 잡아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또 네, 모셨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오신 분들이 저한테 막 가끔 찾으세요. 그분 어디 계시냐 <laughs> 그러면서 한번 뵙고 싶다 이런 말까지 하시더라고요. 자, 까치발 한 번만 쭉 올려주세요. 네, 그렇죠. 네. 저는 사실 이 안쪽도 안쪽인데 여기 바깥쪽도 좀 싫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바깥쪽도 좀 갸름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도 많이는 안 나요. 왜냐하면 근육이 아예 없으면 또 걷는데 굉장히 지장이 있거든요. <laughs> 네, 여기다가 제일 많이 놓을 거예요. 보통은 원래는 이제 종아리 보톡스 할 때 요 근육만 타겟으로 해서 여기만 이렇게 딱 놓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여기만 놓을 게 아니고 저는 사실 디자인을 이렇게 다른 데도 좀 해서 튀어나온 부위를 좀 잡아주게 되면 라인이 되게 예쁘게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게 훨씬 만족도도 높더라고요. 네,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코올로 이렇게 소독을 할 겁니다. 얘가 이제 저희가 종아리 보톡스를 놓기 위해서 믹스를 해놓은 그 보톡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사실 믹스 정도는 병원마다 다 달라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리터치를 좀 더 권장하는 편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자인을 했는데 디자인을 해서 주사를 놨지만 원하시는 정도, 원하시는 만큼 나올지 안 나올지는 얼만큼 쓰느냐에 달려 있거든요. 근육을 억지로 사실 주사를, 이 보톡스를 맞더라도 억지로 근육을 많이 쓰게 되면 효과가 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모양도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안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오늘 놓고 한 달 내지 두 달 후에 리터치를 한번 더 받으세요 라고 해서 그때 모양을 다시 한번 더 예쁘게 정리를 해드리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언니 잠깐만 놀 때 말 좀 해주세요. 논다고 제발.
네. 자, 들어갑니다. 힘 빼시고. 이렇게까지 아프진 않아요. <laughs> 네. 네. 원래 엄살쟁인 거 뭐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네. <laughs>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자, 반대쪽 들어갈게요. 바로.
네.
네. 자.
<laughs>
자, 힘 빼시고, 힘 빼시고. 네.
<laughs>
근데 원래 보톡스를 마취 없이 하는.
아, 마취 하셨어요. 마취. 네, 종아리에 연고 마취를 지금 쭉 하고서 지금 한 거진 1시간 정도 대기하셨죠.
네.
네.
네네.
원래 저희도 1시간 정도 이제 연고 마취를 하고 대기를 하고 진행을 하고요. 근데 이분은 좀 엄살이 좀 심한, 종아리 보톡스가 사실 아프긴 한데 이제 그 지금처럼 이렇게 막 따갑거나 이런 게 아니고요. 얘는 근육 주사라서 우리 그 예방접종 맞을 때 어깨 맞을 때 보면 이렇게 뻐근한 느낌 있죠. 그 느낌이에요. 이 주사를 놓고 나면 다음날, 다다음날 한 2, 3일 정도는 조금 아파요. 땡기고 조금 아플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과정 중에서 근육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억지로 쓰게 되면은 근육이 줄어드는 정도가 좀 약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근육을 최대한 안 써야 돼요. 당분간 한 2주 정도는 하이힐이나 언덕 올라가는 거, 계단 올라가는 거 이런 것들을 최대한 줄여주시고 자제해 주시면 돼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안 나가니까 가장 최적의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맞게 되면 한 2달 내지 3달 후에 근육이 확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그때 갑자기 확 주는 게 아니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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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근육을 안 쓰기 때문에 점점 점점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달째가 최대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름을 예쁘게 예쁜 다리로 여름을 날 준비가 끝났습니다. 네.